이십칠 일 치러진 제오십 회 일본 중의원 선거에서 집권 자민당이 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단독 과반 의석 확보에 실패했습니다. 이십팔 일 엔에이치케이 요미우리 신문 등 현지 언론에 따르면 자민당은 총 백구십일 석을 획득했는데요. 제일 당의 자리는 유지했지만 선거 전 이백사십칠 석에서 오십 석 이상을 잃으며 대패한 것입니다. 연립 여당인 공명당도 이십사 석으로 기존 삼십이 석에서 줄었는데요. 이로써 자민당과 공명당 의석 합계는 이백십오 석으로 중의원 과반인 이백삼십삼 석에 미달했습니다. 반면 제일 야당 입헌민주당은 백사십팔 석을 확보해 기존 구십팔 석에서 오십 석이나 늘어났고 국민민주당이 일곱 석에서 이십팔 석으로 두 자릿수 의석을 차지하며 크게 약진했습니다. 이외에 일본 유신회 레이와 신센구미 공산당 등 야권이 전체 의석 중 이백오십 석을 확보하며 과반을 훌쩍 넘겼습니다. 이번 자민당의 참패는 비자금 문제에 대한 심판 여론과 고물가에 따른 실질임금 감소 등 민생에 대한 불만이 민심 이반으로 이어졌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일본 정국엔 큰 후폭풍이 예상되는데요. 취임이 한 달도 채 안 된 이시바 시게루 총리의 입지도 흔들릴 전망입니다. 지난 일 일 취임한 이시바 총리는 취임 팔 일 만에 중의원을 해산하고 총선을 치르는 승부수를 던졌지만 처참한 성적표를 받아들며 책임론이 분출하고 있습니다. 일단 자진사퇴의 선을 그은 이시바 총리는 다른 정당과 연정을 확대해 정권 연장을 시도할 것으로 보이지만 현재까진 우익 성향인 일본 유신회 등 대부분의 야당이 부정적인 입장이라 협상 과정이 순탄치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가운데 당내에서 반대파를 중심으로 강제 퇴진을 추진할 수도 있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온건파로 평가되는 이시바 총리가 위기를 맞으면서 이번 선거 결과와 그에 따른 일본 정계 개편이 한일 관계엔 어떤 영향을 미칠지도 주목됩니다. 한편 야권이 단일 총리 후보를 추대한다면 정권 교체도 일어날 수 있지만 아직까지 가능성은 높지 않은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